서로의 첫사랑으로 만나 부부의 인연을 맺게 된 형기와 미연. 두 사람의 행복은 여울이와 함께 더없이 완벽하게만 느껴졌습니다.
됐어.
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사랑도 그리 오래가지 못했다는데요.
피곤해. 자기야, 자는 거야? 자, 이리 와봐.
하지 마.
아, 이리 와봐. 응?
나 피곤해.
내가 피곤 풀어줄게. 응? 아, 우리 사랑 안 한 지도 꽤 오래됐단 말이야. 이리 와봐. 응?
아, 진짜. 평소엔 관심도 없다가 이럴 땐 관심이 확 생기나 보지? 아, 나 정말 피곤하다고.
야, 아, 내가 매일 이래? 어? 매일 이러냐고.
이런 것도 상대방 기분 봐가면서 행동해. 알았어? 아, 진짜.
뭐?
여울이 낳고 나서 산후우울증이 굉장히 심하게 왔었어요. 애랑 하루 종일 씨름하다 보니까 몸도 피곤하고 그냥 감정적으로도 예민해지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애 아빠란 사람은 회사 갔다 오면은 그냥 맨날 피곤하다 그러고 아마 자기 혼자 피곤한가? 애 한번 띡 쳐다보면은 그만이고 나 같은 거는 뭐 관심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자기 욕구나 채우려고 그러고 뭐 의무감으로 사는 부부 생활 같은 거 그런 것 같았어요. 전 그거 진짜 싫었거든요.
강 실장, 네 형님, 과일 좀 깎아봐.
TV 소리 좀 줄여. 지금 애가 칭얼대고 있잖아.
아, TV를 왜 꺼? 뭐? 야, 나 요즘 연구 실적 때문에 실장한테 스트레스 무진장 많이 받거든?
한 번 쌓인 벽은 점점 더 두꺼워져 갔고 아무것도 아닌 일이 사사건건 싸움으로 불거지곤 했던 두
쉬는 날 좀 가만히 좀 있게끔 내버려둬야지. 왜 자꾸 잔소리야?
하는 짓을 보니까 가만히 냅둘 수가 없어.
사람. 그렇게 점점 애정이 식어가고 서로에 대한 불만은 차곡차곡 쌓여만 갔습니다.
아이고, <laughs> 우리 이쁜 공주님 잘 있었어요?
아우, 아우, 씻고 와.
아, 알았어. <laughs> 아빠 금방 씻고 올게.
지금 뭐 하는 거야? 얼른 가서 씻고 오라니까.
아, 알았어.
당신 술 마셨어?
조금 마셨어, 그냥 조금.
난 하루 종일 거울 한번 볼 시간이 없는데요. 당신 좀 일찍 들어와서 여울이 좀 봐주면 안 돼?
야, 아, 나도 안 마시고 싶어. 아, 근데 연구실장님이 얘기 좀 하자는데 어떡하냐?
맨날 일 핑계지. 당신 나랑 얘기 좀 해.
아, 뭘 또 얘기를 해. 아, 피곤해. 아, 다음에, 다음에. 아우,
맨날 피곤하대지. 항상 다음에 다음에. 대체 그 다음에 언젠데, 어? 말해봐.
들어오자마자 왜 들들 볶아? 아직까지 옷도 안 갈아입었어. 숨 좀 돌리자, 숨 좀. 이렇게 확 하고 쪼이냐?
해결점을 찾지 못하고 평행선만을 그려가던 어느 날, 이미 곪을 대로 곪은 결혼 생활에 회의를 느꼈던 형기.
미안하다, 여울아.
여울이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려던 그였지만 결국 문자로 이혼을 통보했고, 이내 받게 된 미연의 동의로 둘의 사랑은 파국을 맞고 말았습니다.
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? 남자하고 여자가 헤어지면은 더 뭐 좋은 사이도 아니고 더 안 좋은 사이가 될 텐데, 뭐 다정하고 더 사랑스러운 뭐 부부인 척 그 여울이를 갖다 속여가면서 거기서 생활한다는 게 쉽지는 않고. 그런데다가 뭐 제가 재작년에 재혼도 했거든요. 뭐 재혼한 것까지 여울이한테 얘기를 하게 되면은 애가 더 혼란스러워질 것 같아가지고, 그래도 여울이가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대학교 들어가면은 그때는 더 우리를 갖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만 참고 이런 생활을 한 겁니다.